<laughs> 드디어 까는. 이게 몇 달 만이지? 거의 두 달?
두 달?
두 달 된 위드 드라마가 굿즈 <laughs> 언박싱.
무슨 굿즈를 사셨죠?
텀블러랑 포카 있는 것만 좀 샀던 것 같아. 포카 있었던 게 그 무슨 스티커 데코?
이제 분량이 나와도 절대 바꿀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두 달이 지나서 교환도 절대 불가능한.
두둥.
두둥. 아, 몇 개 안 샀네. 생각보다. 이렇게 텀블러랑 이거.
조촐하네요.
아, 스티커 데코는 예은이랑 채영이만. 구성 되게 생각보다 괜찮다. 안에 top loader도 넣어주네.
응, 생각보다 알찬 구성입니다.
그냥 텀블러 먼저 한번. 포카 이 안에 있나?
응, 응. 텀블러 안에 있어.
빨대 핑크색.
색깔이 생각보다 괜찮아.
스테이씨 텀블러.
애들 그 치어리더 그 색깔 생각나는 좋아.
완전. 약간 여기 지금 프린팅이 살짝 얼룩이 묻긴 했는데 이거는 교환 사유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근데 색깔 진짜 잘 뽑았다. 이게 물 넣으면 이제 색깔이 좀 변하는 건가?
응, 생각보다 괜찮아. 남 진한 색으로 바뀝니다.
포카 포장도 요 정도면은 양호한 편 아닌가?
어,
이게 텀블러 속에 있는 포카인데 생각보다 색감이 되게 진하게 나온 것 같다?
좀 쨍해.
이게 수민이? 시은이, 시은이 거 진짜 이쁘게 나왔다.
잘 나왔어. 우리 깐달걀.
채영이?
아주 이쁘죠? 우리 앙큰 고양이.
세연이? 근데 세연이 포카는 그 앨범 포카랑 좀 비슷해서
그래서 내가 이거 나한테서 이거 받은 애 있는데 스페셜 포카 내줬어. 그래서 너가 산 <laughs> MD 포카야.
아, 너가 산. <laughs> 자연이. 자연이 거 색감이 쨍하게 나와서 머리색이 완전 카키로 나왔다.
응. 완전 다 쨍해.
아, 귀여워.
우리 강아지입니다.
우리 예은이. 귀여워. 이렇게 텀블러 포카 6장.
아주 귀여운. 짜자잔.
짜자잔.
근데 색감이 확실히 좀 포카가 쨍하게 나왔어.
음,
왜냐면 메이크업 같은 게
전반적으로 쨍합니다, 아주.
잘 보이는 거 보면은 쨍하네.
음,
머리색도 확실히 딱 잘 보이는 거 보면 색감이 진한 건 확실한 것 같아.
맞아.
이렇게 삐삐까지 씌워서 빽! 스티커 팩? 꾸미기인가? 스티커 꾸미기 세트를 샀는데 <laughs> 뭔가 되게 이상하다 말이.
데코 세트요.
데코 세트!
<laughs> 한국말을 사랑합시다.
스티커 꾸미기. 어쨌든 똑같은 말.
네, 네.
어쨌든 똑같은 말.
그런 걸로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채영이랑 예은이만 샀어요. 그래서 일단은 예은이 먼저 까볼까?
네.
예은이 먼저 까보면
아주 귀여운 우리 강아지.
멤버들 다 살려고 했는데 이때 당시에 나의 자금은 부족했어. 한없이 부족했어.
생각보다 구성이 아주 알찹니다.
포카는 이렇게. 포카는 이렇게 있고 아, 얘네가 만든 OPP인가? 근데 이런 재질 OPP는 처음, 아, 이거 OPP가 아니고 이거 뭐라 해야 되지?
포카지. 특이해, 특이해. PVC.
맞아. 나 이런 건 처음 봐.
특이하다.
특이하다. 아, 이거를 이렇게 붙이거나
네, 뒤에 데코를 해가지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붙인다.
나름 아이디어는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네. 이렇게 종류는 이렇게 두 가지고.
하지만 스티커가 나빴어.
이건 좀 너무했다.
차라리 제가 만들었던 스티커가 훨씬 더 나은 그런 상황.
너무 이 느낌이랑 안 어울리긴 하다.
너무 그리고 활용도가 너무 영어만 있어서.
스티커가. 구성품은 이렇게고요.
그래서 애들은 다른 스티커 이용해서 자기들 거 꾸몄더라고요.
태양이 것도 사실 구성품은 포카만.
그래서 이거를 여러 개 사기가 좀 그런 게 어쨌든 구성품은 똑같은데 포카만 다른 거라.
똑같아. 차라리 배경지나 이런 걸 조금 다르게 했으면 좀 살맛이 났을 텐데 아무래도 포카 빼고는 구성품이 다 똑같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거.
맞아. 맞아.
근데 포카는 예쁘니까.
그쵸. 우리는 <laughs> 포카를 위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포카 때문에 <laughs> 사는 거지. 이렇게 데코 스티커 세트는 구성품은 이렇게입니다.
요렇게. 짜자잔.
짜자잔.
이로써 MD 언박싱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안녕. 2달 만에 깠는데 <laughs> 금방 끝났네. 이거는 그래도 2달을 지나지 않은. <laughs> 근데 빨리 받은 사람들은 되게 빨리 받았더라.
이번 주에 받았어.
그치?
우리는 알라딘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할인 쿠폰을 적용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죠.
자, 딱 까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아, 너무 애들 느낌이랑 너무 비슷하다. 청춘.
근데 딱 이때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
이런 느낌. 맞아. 깔 때는 짜라란.
너무 예쁜데요.
생각보다 단단하다. 보관하기 되게 좋겠다.
패키징을 잘 뽑은 것 같아.
이거 뚜껑을 이렇게 열면
헉, 두두둔. 하나하나 구경시켜주세요.
이거 먼저.
아, 사진 너무 예쁘다.
사진 근데 되게 또 쨍하게 나왔다, 색깔이.
약간 보정을 그렇게 하신 듯?
근데 약간 청춘 느낌은 좀 색깔 쨍해야 예쁘지. 미니 캘린더인데 이 앞면은 얘들 단체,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나쁘지 않게 잘 뽑았네요. 약간 지금 청춘 말고 좀 나중에 지나서 회상하는 청춘 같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의 색감?
맞아. 그래서 약간 지금 보정도 조금 약간 아련아련.
약간 아련한 느낌?
1월달 여기 보면은 보이시려나? 여기 보면은 23일, 1월 23일 채영이 생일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셨어요.
기념일을.
뒷면은 똑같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근데 난 약간 그렇게 해줄 줄 알았어. 본인 생일 있는 달은 본인 사진을 넣어줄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나이 순이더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도 3월달에 토끼 생일?
토끼 생일을 넣어줬어.
딱 둘이 바뀌었네. 수민이랑 수민이랑.
Oh my god.
진짜 예뻐. 진짜 청춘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여기도 생일을 표시해줬네요.
여기도 생일. 생일 있는 달에는 다 있어요.
<laughs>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너무 귀엽습니다.
아, 귀엽다. 어떡해.
그냥 토끼 아님?
그러니까 너무 토끼인데?
아, 역시 화보장인 박시은 씨답게 사진을 너무나 잘 찍어주네.
기억났어.
약간, 동아리 선배 재질.
우리 학교 선배님 재질. 농구는 못하지만 농구부로 들어가겠다는 진념 하나로.
학교에서 되게 쿨하고 인기 많은 선배 재질.
맞아, 맞아. 꼭 항상 치마 밑에 체육복 바지 입고 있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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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야 돼. 아,
맞아, 이러면서. 아, 귀여워. 어떡해. 딱 자연이 그 특유의 자연이 에너지가 보이는 사진. 귀엽다.
근데 나 이거 보면 생각나는 게, 아, 완전 여고생 아니냐고요 이랬는데 죄송한데 진짜 여고생입니다.
여고생 아, 이거는 딱 알맞게 예은이 생일 달에 딱 됐네.
주인공.
미니 카드 달력은 이렇게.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그거 아니야? 증명사진? 약간 봉투가 그런 느낌인데?
이거 뜯어볼게요. 진짜 딱 증명사진 그 주면은
아닌가? 증명사진 치고 너무 큰데? 아, 메시지 카드!
메시지 카드!
아, 너무 귀여워요.
이거 근데 찐 진짜 글씨체 너무 잘 담아주셨다.
너무 귀여워요.
수민이. 시은이. 아, 귀여워. 얘들 다 글씨체 너무 귀여워.
맞아.
그다음에 이사, 채영이. 너는 나의 봄이다. 이런 거 적었어. 귀여워.
아주 귀엽습니다.
그다음에 세은이.
그림 뭐야?
아이사
그림 뭐야? 너무 귀여워.
그림 아이사 언니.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그다음에 자윤. 아니, 자윤이 머리 색깔 너무 푸르게 했다.
저런 색깔 아닌데.
그니까. 귀여워. 이 게임기 그린 것 봐.
진짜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봐.
아,
강아지, 강아지. 내가 벌써 19살이라니. 19살이면 창창할 때다.
근데 윤세윤이 벌써 성인이라니 말도 안 됨.
그니까.
정말 말도 안 됨.
안 돼. 이거. 요게 요 말로 증명사진인 것 같아. 짜잔.
이걸 다들 어떻게 자르려는 반응이던데.
근데 이거 때문이라도 시그널 한 2개씩 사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 그치?
죄송한데 저 하나 더 매입했습니다.
그래? 이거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써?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그니까. 내가 이거 잘라서 폰 뒤에다가, 왜냐면은 우리 공주들이 자기들 증명사진을 다 휴대폰 뒤에 넣고 다니기 때문에 저도 따라하기 위해서 하나를 더 매입했다는 그런 <laughs> 소식입니다.
맞아. 그니까. 애들 되게 교복이 명문고 같은 느낌이야 완전.
맞아.
아, 너무 그니까.
머리 색깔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어.
아니, 이게 증명사진이라고요? 증명사진이라 하면 다시 들여다보기 싫어. <laughs>
그니까. 아, 이 증명사진 너무 잘 나왔다.
너무 귀여워.
너무 잘 나왔다. 개인적으로 저는 수민이가 가장 잘 나온 것 같아.
맞아, 약간 학생회장 재질.
학생회장 재질.
학생회장 재질에.
딱 수민이 아니면 시은이?
증명사진만 보면 우리 애기들 머리 너무 난살이 아니냐.
그니까. 솔직히 이런 머리색. 우리 때는 이런 머리 하면 약간 좀 그거였지.
두발 자유화를 꿈꿨죠 우리는.
맨날 벌점 맞고 벌점 맞고. 이거는 애들이 직접 그린 스티커인가?
이거 그때 자컨에서 스티커 뭐하지?
그치?
이러면서 했던 그건가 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잘했다. 이거는 그냥 다이어리에 써도 되겠다.
응.
이거는 다이어리.
근데 저는 항상 시그에 오는 다이어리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 지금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앞면은 그냥 좀 크게 크게 쓸 수 있는.
생각보다 귀여운데?
생각보다 뭐 안에 꾸미기 좋겠다.
어? 심장마비.
이것 때문이라도. 이 사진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얼굴 공격 뭐예요? 얼굴 공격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쓰기 너무 아깝다.
이거 약간 학교 회지에 실릴 법한 그런 사진.
대학내일 이런 느낌 아니야?
<laughs>
학교 고등학교 애들은 요새 뭐 있나? 대학교는 대학내일 이런 거 있잖아.
세상에 우리 심장즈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너무 귀여워. 이거는 저는 근데 다이어리를 안 쓰기 때문에 네.
제가 뺏어가겠습니다.
<laughs> 학생증.
<laughs> 짜자잔.
짜자잔.
그 럭드 재질이죠?
럭드 재질이다. 수민이, 시은이.
이거 진짜 그 학생증 케이스에 넣고 다니고 싶은.
채영인데 채영이 원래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건가? 채영이 머리색 보라색이에요.
아, 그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 카드 재질을 뽑을 때 인쇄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치? 인쇄 때문에 그렇지. 헉, 웬일이야. 채영이 보라색도 잘 어울려. 진짜 어떡해. 채영이, 자윤.
귀여워.
그다음에 얘는
근데 진짜 컨셉이 딱 우리 애기들 나이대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리고 지금 놓치면 조금 그 느낌이 좀 사라지는 그런 굿즈들을 잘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응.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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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약간 이번엔 학생을 했으니까 내년 시그는 학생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다른 사람들은 학생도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어. 근데 나는 내 생각에 오히려 다음 시그는 학생보단 좀 더 고급스러운 걸로 갔으면 좋겠어서.
네, 맞아. 다른 테마?
포카!
오예! 이게 바로 그 초도 한정 포토카드죠.
초도 한 장. 예!
포스터처럼 그 처음 구매하신 분들한테만 지급됐던.
맞습니다. 수민이.
아니, 이쯤 되면 시은이 머리는 눈치를 좀 채고 알아서 염색 머리로 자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어울립니다.
알아서. 그니까. 맞아. 그다음에 세영이도. 세영이하고 자연광 셀카가 진짜 너무 잘 어울려. 그다음에 자리가 없어서 자윤이랑. <laughs>
나는 이거 예은이 거 볼 때마다 궁금해. 펜 어떻게 저렇게 매달리는 거죠?
근데 이거 완전 이거 사진 보니까 언니 생카 생각난다.
<laughs>
언니 생카 컨셉 완전 이거였잖아.
아, 뭐? 예은이한테 편지 쓸 건덕지가 하나 또 생겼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언니 컨셉 뭔가 되게 잘 잡았다. 이런 조그만한 이런 거라도 <laughs> 의미 부여하면 되거든.
<laughs> 건덕지. 맞아, 예은아.
이 카드캡터 체리 맞죠? 카드캡터 체리.
맞습니다.
지난번에 잘못 말했다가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이렇게 한정 포카는 한정 포카 되게 단단한 느낌이다. 뒷면은 이걸로 통일. 난 뒷면 되게 이쁜 것 같아.
난 이 뭔가 몽글몽글하고 귀여운 느낌이라 괜찮은 것 같아. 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짜자잔.
오, 너무 이쁘죠?
전체적으로 그 보정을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몽환적이게? 약간
약간 빛 많이 들어오고 아련한 느낌으로 약간 그런 느낌이 들게 보정을 해주셨네요.
약간 추억회상 언니 말대로 약간 추억회상 하는 느낌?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누가 먼지 이렇게 털어. 이렇게 터는 사람 우리 수민이밖에 없을 거야. 너무 이뻐.
이런 선배 없죠?
이런 선배 없죠.
박시윤!
첫사랑 느낌이다 진짜.
박시윤! 근데 시윤이는 드라마에서도 교복 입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그때는 배우였기 때문에 약간 화장이 별로 안 한 얼굴이었는데 이제 아이돌의 모습으로 교복 입은 걸 보여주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화장 안 한 얼굴도 너무 귀엽고 화장할 때 아이돌 화장을 해도 너무 이쁜.
응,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이쁘다.
어, 기억났어. 우리 학교의 선배.
맞아.
내 첫사랑 선배.
이채영 선배.
채영 선배. 어쩜 이렇게 선배도 잘 어울려 이름에?
그니까. 어떻게 이름도 이채영이야? 내가 보기엔 채은이는 나중에 웹드라마 같은데 캐스팅 제의 들어올 것 같아.
안 돼! 애정씬 나올 거잖아!
안 돼!
우리 애기 절대 지켜! 나 그거밖에 몰라. 일진한테 찍혔을 때.
에이틴. 아니 그거 알아? 일진한테 찍혔을 때 찍었던 학교 장소 우리 학교였다?
어. 아 진짜? 나 그거 되게 재밌게 봤는데.
찾았냐고? 그거 우리 학교였어. 자연.
자연 선배. 약간 자연이는 애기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 왜 활발하게 쫓아다니는 후배 있잖아.
응. 응.
그런 느낌?
맞아. 학교에서 인기 많고.
세상에 누구네 강아지가 이렇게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다. 그냥 눈이 너무 촉망해야 되나? 똘망똘망해.
똘똘한 강아지.
예은이는.
세상에.
둘이 진짜 얼굴 합 최고다.
언니들의 저 느낌은 동생들이랑 너무 다르죠.
둘, 이게 딱 그 둘 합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세상에.
미쳤다.
너무 이쁘다 우리 공주들.
너무 귀엽다. 아, 이런 모먼트 대박. 자연스러우면서 화보 같은 느낌. 미쳤다.
근데 이번 시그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응. 나도. 난 되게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아, 딱 졸업앨범 끝에 그런 거 있잖아. 이름 누구누구누구 하고 단체 사진 나오고.
너무 좋다.
끝.
바람직하네요.
이걸로 시그의 언박싱은 끝이 났습니다. 아니, 차곡차곡.
벌써부터 내년도 시그가 어떤 테마일지 기대가 됩니다.
그니까.
언박싱 끝.
이렇게 해서 언박싱 끝!
번외로 제가 최근에 콜렉트북 선물을 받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포카를 옮길 예정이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지금 현재 계속 애들 포카를 모으고 있는 바인더북을 갖고 왔거든요. 포카를 옮길 주인공은 예은이입니다. 중복인 건 빼고 중복 아닌 것만 하나씩 빼서 이제 콜렉트북에 옮길 건데 바로 콜렉트북 디자인은 두두두두 짜잔!
짜자잔.
이거예요. 너무 귀엽죠?
야!
이거는 한정이랍니다. 어디서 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어요.
팔질 않아요. 왜냐면 제가 안 팔거든요.
정말
<laughs>
정말 희귀한 거예요. 근데 너무 귀여워. 언니 생일 카페 때 그 편지지 디자인이었던 강아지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뒷면. 뒷면. 짜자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색감도 근데 너무 잘 뽑혔어, 언니.
일부러 파스텔 톤으로 뽑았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일부러 내지도 하늘색으로 골라봤어요.
Good, good, good. 그럼 여기다가 이제 한 장씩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콜북에 있는 에이스 포카를 뺐어요. 사실 몇 장 안 되는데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차례대로.
순서대로 넣는 게 낫겠지? 좀? 이게 약간 점보 사이즈인가요?
네, 점보로 했습니다, 일부러. 이너폴라 넣으면 딱 진짜 딱 들어가거든요.
딱 들어가.
저랑 다르게 넣으시네요. 저는 이렇게 넣거든요.
안 되겠다. 이렇게 봤을 때 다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나한텐 순서 따위 없다. 그냥 넣자.
아, 표지에는 뭘 넣으실 거죠?
앞표지는 한번 꾸며볼까 나중에 한번? 이 앞표지는 나중에 한번 만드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바이.